여러분, 에이치모빌입니다. 오늘 그 아침 출근을 하는데요. 교통이 조금은 밀리네요. 그래서 지금 급속으로 막 밟고 빨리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학적으로 오늘 이렇게 아침 만나 뵀는데요. 그 희망적인 말 한마디가 얼마만큼 효과가 있냐면요. 어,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많은 효과를 줍니다. 그 사람의 일생을 좌우하기도 하고요. 희망적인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하루 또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그 지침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 우리는 불행을 듣지 말고 희망을 들어야 합니다. 그 희망은 그 돈도 들어가지 않는데 그거에 인색한 거를 많이 보게 되죠. 왜냐하면 희망스러운 말은 그, 그 말을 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상대방을 그 밉게 생각해서 그럴 때도 있고, 어차피 쟤는 그 희망을 말하지 않, 않는 것은 상대한테 포기해서 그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미안하지만 포기할 사람도 없고, 또 모든 것이 다 그 순간 그것으로 보고 그 사람의 진가가 끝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을 노래하고 희망을 전해주고 희망을 심어주는데 그 인색하지 않아야 되는 거는요, 결국 그 희망을 심어준 것이 가장 중요한 거는요, 그게 자기한테 돌아와요. 내가 상대방이 너무 지치게 해서 막 안 좋은 말을 해서 상대방한테 저기 하면은 그 순간 시원해지지 않고요, 더 화나가, 화가 나게 돼요. 그래서 정말로 그 우리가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건 그에게 주는 게 아니라 나에게 주는 거다. 그러고 그런 또 이유 때문에 모든 것을 그거는 어 내가 복음식으로 듣고 나는 무조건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자기한테 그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으면 맨날 그걸 도움을 기대하고 있는 사람은 정말 그 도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도움, 정말 도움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은요, 그 도움을 받고 그 도움을 다른 사람한테 전해주고 하다못해 그 도움 준 사람에게 박카스 한 병이라도 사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이, 있어야 돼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좋은 거는 다, 다 빨아먹고 힘들고 지치는 것만 상대방한테 의존한다면 그거는 좋은 그 것을 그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죠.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좋은 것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는 자기가 남한테 먼저 베풀 줄 아는 사람, 분명 자기한테 돌아옵니다. 네, 다 왔어요. 여기에요. 바로 여기에 왔어요. 내릴게요. 네. 고객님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일하고 또 정비하는 그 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희망적인 말을 나누어 가십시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잘 될 거예요. 여러분들의 행운이 가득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모든 일이 어, 기쁨이 넘치고 축복이 넘칠 거예요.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입니다. 자, 이제 정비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조금 늦었네. 교통이 밀려갖고요. 식사는 하셨어? 빨리 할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 그냥 아까 그대로 세워놔. 자, 어제 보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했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내려와! 내려와 그냥. 보셨죠? 어제 열두 시 다 될 때까지 한, 아, 그 시간까지 청소한 게 이래, 이래요. 마당이, 이 업장이 너무 깨끗해졌죠. 아.
피로회복제.
어?
월나무.
뭔데?
아니 간에 엄청 좋은 거 피로회복제예요. 월나무, 월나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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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만큼 살라고 그러면 십육만 원이에요. 요만큼씩 잘라가지고 물, 물, 물 끓으면 불 바로 꺼야 돼요. 한 다섯 번까지 우려 먹을 수 있어, 한 번에.
오.
요만큼씩만 집어넣어요, 요만큼. 요 마디 요만큼, <clears throat> 요만큼씩 잘라갖고, 요만큼 한, 요만큼만.
두 개, 두 조각만?
어, 요만큼씩, 네, 요만큼.
아유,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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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해서 요만큼 한 번 해서 먹었는데.
어, 어, 그러니까, 예. 이건 짜게 해야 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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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야. 앞으로 이 오일을 갈 때는 그 계좌로 이십만 원씩 먼저 넣은 다음에 갈도로 가라고. 엄청 좋은 걸로 또 바뀌었어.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맨날 그 뭐, 돈부터 그냥 저기 해주는 그.
그 멘트 날리는 거 그런 거를 이제 봐야 돼요. 멘트 날릴 거예요. 사람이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믿어야 돼. 그리고 옛날 오일보다
아니, 믿는 게 아니라 돈을 먼저 넣으라고 그러면은 그, 뭐 그런 게 어디 있어.
옛날 오일보다 천 배, 만 배 좋아진 걸 넣을 거야.
어디든 간에.
좀 사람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거기다 긍정을 하시라고. 돈을 우리는
바빠서, 바빠서 어저께 저녁에 전화해갖고 내가 일찍 올라온다고 얘기를 했던 건데, 한 시간은 그냥.
이렇게 좀 싸게 해드릴게. 우리가 얘기하는 대로 말을 지켜주는 사람을 우린 더 잘해줘. 그걸 알으면 돼.
내가 사장님 뭘 해서 한 번에 뭐라 해요, 내가 그냥. 난 뭐, 엄청 아이, 두 개면은
아, 참 이렇게 샘핑, 이 샘핑 카센터에서 일하려니까 아주 좋네요. 아주 그냥 깨끗이 청소를 해놓으니까, 예, 아주 이 정도, 이 정도 팔뚝이면 아직 일할 만한가요? 잘 보세요. 이 정도 팔뚝이면 아직 이 정도면은 일할 만한가요? 그런데 항상, 항상 우리가 일하면서 체력을 길러야 돼요. 손님은 돈 주고 차를 고치는데 나는 링게로 꽂고 비실비실대고 한숨만 쉬고 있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니 미션도 한 번 더 갈아야 될 것 같아요.
미션? 예.
미션
이게 저 몇 킬로 됐죠?
지금 이만 팔천 미션 지금 전번에 한 번 갈았고 한 번 더 갈아야 돼. 한 번 더 갈아줘야 돼.
지금 이만 팔천 킬로 타셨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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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만에 가르시면 돼.
아니 한 번 더 갈아줘야 돼.
저쪽으로 올려야 되겠다. 여기서 되, 되긴 되지 뭐.
자주 갈아갖고 나쁠 건 없으니까 그냥 한 번 더 갈아줘야 돼.
차가 더 오래 가.
그러니까 한 번 더 가는 게 나아요.
어. 우리가 그 일하기 전에 미리 돈부터 넣는 사람을 좋아하는 게 뭐냐면, 그게 현금을 더 경제학적으로 활용하잖아.
아니 내가 카드 한 번 긁기도 해. 뭘 해 그래. 맨날 오면 현찰 주지.
잠깐만.
아유 진짜 거지 거 아니지. 아니 카드가 없어 카드도 안 긁어. 카드 있어도 카드 안 긁잖아요.
어.
아니 강원도에서 여기까지는 뭐 차가 이거 한 대도 아니고 뭐 바꿀 때마다 여기 와서 바꾸는 거 알면서 자꾸 그러시면은 매상을 설명하시고 또 뭘 해주고 그래.
우리는 이게 이십 받아도 일 원도 안 남아. 잠깐만. 왜 그런지 알아요? 우리는 그 고객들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항상 그렇게 해준다고. 그러니까 그 예전보다 열 배 좋다 생각하시면 돼.
맨날 그 소리는 뭐 맨날 갈 때마다 그 소리예요.
아, 참 진짜 참 답답하네. 사람 얘기하면 믿어줘야 되는데.
운행이 많으니까 니로도 또 갈 때 됐어요. 운행이 많으니까는 그러니까 사장님 믿으니까 와서 맨날 하는 거지. 디아이도 안 들어가는 거잖아. 그래서 안 믿으면 뭐 강원도에서 여기까지 오겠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그 얘기를 안 해도 아니까는 오는 거지.
어, 어, 저기 들어있구나.
딱 망피로 타고서 가는, 망피로만 딱 하고 가는 거네.
잘 아시는 거야. 그게 더 결과적으로 그 정비하는 횟수가 거의 없, 없어져. 이렇게 하면. 그러잖아. 그러면 돈이 아, 오히려 안 들어가고 차가 계속 좋아지니까 더 이익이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오일 가는 거 인세 간 사람들 보니까 다른 데로 돈이 더 나가더라고.
더 나가죠.
이상하게 하여튼 막 뭔가 기름도 많이 먹고 하여튼 차가 돈이 더 들어가. 절약이 안 돼. 근데 그걸 아는 사람이 많지를 않는 거야.
우선 돈 들어가니까 그러는 거지. 나중에 들어가면 목돈 들어가는데.
오일 가는 거는 그 보험 드는 거나 마찬가지야. 차가 망가지질 않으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응. 필터, 필터, 필터.
어, 어. 아, 차 가져가서 다 가져갔다고. 어. 그 팔린 거지, 그러니까. 어.
아니, 우리가 갔다 올 테니까 밑으로 좀 갈아줘요.
그러면 뭐 이따가 알아봐야 되나? 트럭이 안 쓰는 데 있나? 어. 어. 아, 씨, 이게 또 어제 가져갔단 말이야, 이거. 아. 내가 조금 이따 전화해볼게. 빨리. 어. 자, 빨리 요 작업을 하고요. 또 다른 일을 도와줘야 될 일이 생겼어요. 또 그 일도 하러 가야 될 것 같네요. 잠깐만요. 아, 큰일 났네. 그 트럭 보험 들어줬나? 보험이 안 들어준 걸 빌려주면 큰일 나는데. 저기 그 일 톤 트럭 탑차 있잖아요. 그 종합보험 들어져 있나요? 알아보면 안 돼요?
잠깐만요. 아니, 내 차 남바 불러줘 볼게요. 일 톤 탑차인데 왜 그 포터라고 하면 있잖아요. 포터. 그 전에 우리 그거 들어졌나 알아만 보면 되잖아요. 물어, 전화로 물어. 아니, 그건 이전 그 종합보험인데 누구나 운전하는 걸로 돼 있냐 물어봐 달라는데. 예. 왜냐면 이, 이삿짐 달른다는 사람이 빌려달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걸 알아봐야 돼요. 그거를 저기 알아봐서 그렇게 되면은 짐을 여기 한 군데만 그 이불을 날르게 빌려달라니까 보험이 되면 빌려주는 게 되는데 보험이 안 되나 확인 한번 해봐요. 보, 그러니까 한번 알아보고 전화 줘, 전화 줘요. 예. 아, 이 전화가요. 전화가요. 그 좋은 일 하기 위해서 연락하다 보면 꼭 돈 버는 일에 전화가 끊어져요. 돈 받는 일이거든요. 지금 전, 온 전화는 받는 일에 통화가 안 돼요. 그런 일이 많아요. 예, 과장님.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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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또.
어, 차를 빌려달라고 해서, 어, 빌려주려고 지금 전화를 하는데, 그 보험이 들어졌나, 보험 안 들어주면 서로가 큰 낭패를 보게 돼가지고, 어, 안 될 경우도 있어요. 아무리 빌려주고 싶어도요, 보험 안 들어진 차 빌려주다 보면은 그게 완전히 욕 잔뜩 얻어 먹을 수가 있어요. 여보세요? 예, 그러면은 이따가 전화해봐야죠, 뭐. 어떻게 들었는지요. 예. 어. 어. 아우, 이 오일이 다 튀어버려가지고요. 자, 이제 오일 세팅하고 주입하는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